우리 대다수의 많은 분들이 좀 착각하는 게 좀 있습니다. 어떤 걸 착각을 하시냐? 어, 야, 그냥 가맹 들어가면 알아서 찍어주고 알아서 매출을 올려줘.
이 뭔 개소리야!
나는 그런 착각들을 많은 분들이 하는 것 같아요. 그거 아니에요, 여러분. 가맹에 꼭 내가 들어간다고 해서 알아서 그거를 매출을 맞춰주고 뭐를 하고 뭐를 하고 절대 아닙니다. 가맹에 들어가서도 여러 가지 관리할 부분들, 그 다음에 내가 호출을 잘 받고, 네, 어차피 뭐 예를 들어서 반강제적이다, 강제적이다, 예, 그러면 그런 걸 잘 수행을 또 해야 될 것이고, 평점 관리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들이 그런 것들이 맞아야 매출도 올라가는 법입니다. 그 다음에 또 제일 어리석은 분들이 누구냐면, 예를 들어서 내가 좀 나이가 있고 아니면 내가 좀 몸 상태가 좀 안 좋아, 좀 체력 좀 딸려, 하루에 여덟 시간 일하고 여섯 시간 일해도 막 너무 막 힘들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이 택시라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. 신경도 많이 써야 돼. 그러니까 막 지쳐. 내 체력도 안 돼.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, 그러신 분들이 내 나에 대한 어떤 체력이라든지 어떤 능력치가 안 됨에도 남들이 가맹 들어가면 사십만 원 찍는데 삼십만 원 찍는데 어, 나는 이렇게 놀고 있는데 저것들은 어, 예약불만 키고 다니고 아우 승질나, 나 가맹 들어갈 거야. 자기 체력이나 모든 것들이 떨어짐에도 무조건 가맹에 들어가서, 우리 가맹하시는 분들도 가맹하시는 사장님들도 나름의 스트레스 제가 많은 거 압니다. 저한테도 많이들 얘기하시더라고요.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승객 평점에 대한 어떤 스트레스 여러 가지 부분들 때문에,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목적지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아, 짜증난다 이거지. 그리고 만약에 이래서 가맹에 들어가면 거기서 나오는 콜이 강제적으로 배차가 돼서 로봇처럼 움직여야 되는데, 아, 내 체력이 돼야 거기 받쳐주지. 내 체력도 안 되는데 거기 뭘 들어가서 뭘 찾아 먹을 게 있다고. 야, 남들이 그냥 가맹하니까 나도 그냥 보험으로 넣는 거야. 가맹 가입해놓고 줄빵만 서. 어, 그 콜은 잡지도 않아. 나 줄빵만 쓰는 거야. 왜 가입, 왜 가맹 가입하는데 이유를 모르겠다니까? 그냥 놈들이 하니까, 아, 배 아프니까. 그러신 분들은 저는요, 가맹하신 이유는 저는 없다. 그 다음에 하루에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 정도를 꾸준하게 올리시는 분들은 굳이 가맹을 꼭 해야 될까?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. 뭐 각자들에 대한 어떤 개인적인 환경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지만, 아니 나 비가맹할 때랑 이렇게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, 아니 굳이 내가 마이캡에 들어갈까? 아니, 그런 얘기를 해요. 그 다음에 또 지금 어제 만나신 분도 어떤 얘기를 하냐면, 아니 하 대표님, 이번에 마이캡 가맹 신청 받는데 이번에 꽉 차갖고 어, 다음에 내가 하고 싶은데 거기 못 들어가면 어떡해? 아, 그래서 그냥 미리 가입해놓고 그냥 하면 할, 할까요? 그러니까 그런 조바심. 다음에 못 들어갈까 봐. 근데 걱정하지 말라고 그랬다니까?
가맹은요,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또한 많은 분들이 지금 가맹으로, 마이캡 가맹택시로 들어가잖아요. 아, 그분들이 끝까지 하냐고. 중간에 가다, 아유, 짜증나. 야, 나 해지할 거야. 아, 위약금 내서라도 해지할 거야. 네. 중간에 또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, 그렇잖아요. 그럼 또 중간에 모집해. 근데 걱정하지 말라 그랬다고, 내가. 그분도 하루에 십오만 원에 이십만 원 꾸준하게 올리시고, 금요일날, 토요일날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올리신다고 하더라고요. 아, 그 정도로 올리시는데 굳이 가맹에 들어가야 될까? 좀 그런 생각을 제가 좀 해봅니다. 가맹이 미워서 뭐가 미워서 이, 이 뜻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, 내가 우리 택시 하시는 분들에 대한, 그러니까 우리 택시 하시는 분, 더군다나 우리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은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듯이, 아, 저 새끼 말이야, 가맹 들어가더니 사십 개 찍는다고 그러고 몇, 몇 콜을 받는다고 그러고 막 이렇게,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만 듣는 거야. 그런 이야기만. 그 사람 죽어나는 건 모르고, 어? 그래서 좀 비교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택시를 개인 택시에 들어와서 일 년 이상 하고 했는데도, 내가 열 시간 이상 일을 했는데도 한 십만 원도 못 찍어. 아, 그러신 분들은 어떻게 되겠어요? 도움을 당연히 받아야 되겠죠? 그런 분들이 가맹에 들어가시면 오히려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다. 법인택시 유튜버 하시는 분들 중에, 중에 그 심한택시님 계십니다. 그 올수락으로 해서 하루에 보통 한 삼십 개, 사십 개, 예, 기본적으로 찍는 분이 계세요. 그러니까 그 영상, 그 유튜브 채널 그 영상만 보고, 야, 올수락하면, 야, 비가맹인데도 올수락하면 하루에 저렇게 사십 개씩 찍나 봐. 야, 나도 해야지. 근데 그 양반은 체력이 안 돼. 응. 따라 하려고 그래도 안 된다니까. 그런 양반 한 달만 그거 따라 했다가 뒤로 나자빠진다니까. 코피 쌍코피 흘린다니까. 에? 체력이 안 돼. 그러니까 체력이 안 될 것 같으면 나한테 맞게 시간을 조정을 하고 금액을 목표로 잡지 마세요. 어떤 분들이 그런다고, 우리 개인 택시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이 항상 그래. 야, 하루에 내가 이십 개 찍어야지. 야, 나는 이십, 난 스물다섯 개 찍어야 돼. 나는 삼십 개 찍어야 돼. 야, 나는 오늘 삼십 개 안 찍으면 난 집에 안 들어가. 미친놈이야. 택시 그만두라니까? 왜 금액을 정해놓고 일을 해요? 시간을 정해놓고 일을 하는 거야. 시간을 정해놓고. 금액을 정해놓고 일을 하시면요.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이십사 시간 하루가 지났는데도 그 금액 못 찍으면 집에 안 들어가실 거예요? 그럼 그 다음날 일 못해요. 그럼 똑같다니까? 이십오만 원 찍으면 뭐 할 거야? 이십사 시간 하루 동안. 이틀이면 나누면 십이만 오천 원이에요. 그러니까 그냥 내 시간 지켜서, 아, 나는 오늘 한 여덟 시간, 아홉 시간, 아니면 열 시간 할 거야. 좀 체력이 되시는 분들은 열두 시간도 하겠죠. 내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 안에, 아유, 내가 십만 원을 찍든 이십만 원을 찍든 삼십만 원을 찍든 그래, 하늘의 뜻이다. 그리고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. 아, 사고 하나 주고 들어가시면 됐지. 거기서 그냥 나는 그 주변에서 하, 나도 안, 안 들어간대. 아유, 삼십만 원 안 찍으면 집구석에 안 들어간대. 아, 마누라가 무슨 집에서 무슨 칼 들고 기다려? 너 이 새끼야, 오늘 너 삼십만 원 안 찍고 오면 네 모가지를 딸 거야. 그래? 마누라가, 그런 마누라랑 왜 살아?
이혼해야지 당장. 그런 짓 하지 마세요. 시간 정해놓고 편안하게 하세요. 네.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. 네.